신난다.
몇 프로 빨라진다고?
신난다.
175%야.
와우.
아, 재미난다.
엄청 빨라. 포탑이나 챔피언.
깽판 칠 차례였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깽판 칠 차례.
The game of death.
히리키릭?
잠깐.
히리키릭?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나봐, 존나 귀여워. 이거 봐봐.
엉? 엉?
어잉.
우리도 정착해서 평화롭게 살아볼까?
헐.
너 이송룬이야?
진심이세요. 그 말하시기만 기다려왔. 진심은 알아주걸.
이송룬이야 얘?
앞으로도 쭉 살상무기야.
쟤네 우리 들어왔는데?
갑자.
고고.
난 남자니까.
온다 그라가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아,
아, 뭔가요 이건?
같은 것 같은데 다른 총 비밀이야.
휴학하는 걸로.
조심해, 이거 온다, 이거. 블리츠.
어, 귀여워.
아, 탑마오카이였어?
어.
이런 씨벌.
모두 계획된 거야.
몰라, 해온다 하잖아.
방금 전에 말이야.
형이 마오카이 한 적이 있는데 언제? 형 마오카이 했을 때 그 판에 블루 한 번 먹었어.
<laughs>
야, 이거, 마오카이 내가 미드 저번에 보여주지 않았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드 말고 정글 마오카이.
주먹밖에 몰라.
아유.
야, 생선 대가리 쭉 깽판 치고 다닐 수 있겠지?
어이구, 그라가스 도란링이네.
아니요, 우선 집을 사고 은퇴 자금을 마련해야 돼요.
이거는 발라주세요 라고 말을 하네.
바꿔버린다.
아, 그냥 신나지 이것만 하면은? 얘만 하면 신나.
신난다.
패시브도 신난다.
얌전하게 놀아볼까? 밥인데.
이쿠 토. 어우, 열심히 잡네 이 친구.
그래, 나 미쳤어.
이게 징크스가 좋은 점이 Q 키고 그냥 원거리 미니언 때려가지고 2렙을 빨리 밟을 수 있습니다.
의사도 그러더라고. 그래, 내가 징크스다.
라인 밀어라.
기분 나빠?
밀어라.
람머스야?
람머스였어?
어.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게.
아, 람머스야 왜 하필. 불집이야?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내 힘 볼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퍼스트 블러드.
아! 뭐 한 거야? 아!
진정해.
Top 람머예요?
더 하겠어?
음. 아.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어, 존나 구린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안 돼!
엎드려!
CS!
농담이야. <laughs> 그래봤자 소용없어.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리신 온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내 벨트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Mid no spell.
내
아싸, 쌍buff!
미쳤다고? 내가?
형 정신 차려. 왜 그래?
네가 안 만나고 싶네.
<laughs>
아싸! 더블 킬!
동알 받아라.
총알 받아라, 이 자식들아! 아, 신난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파이팅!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유후, 집에 가야지.
아, 얼로 온 거야.
아, 날려버리는 건 생각 따윈 필요 없어.
학살 중이다!
살았어.
저 형 녹화하고 있지 않아?
이유?
녹화하고 있는데?
그런 게 왜 필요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대단하다.
아, 왜 이렇게 신나지? 징크스만 하면? 선템은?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선템 뭐하지?
야, 미드 람머스 치네.
선템 인피. 선템 인피. 아싸. 신난다.
어우, 미드 아주 그냥 <laughs> 장난 아닌데?
왜?
3인갱. 이 빠졌어. 달려간다, 다들.
달려간다.
이 빠졌다 하면서.
아, 네, 저. 아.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아, 이게 뭐야. 나 혼자 살아야 돼? 쓰레기님?
동알 받아라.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어, 뭘.
슬슬 피해를 주지.
아!
미드 미야, 미드 미야.
아,
이씨, 내 건데.
아, 괜히 끌려갔어. 오, 그라갔어! 아, 플래시만 있었어도, 아. 아까 플래시를 그분한테 낭비하기가 컸네. 어, 궁 안 나갔는데 쿨다운 도네.
그라스 궁 빠졌어요?
나 미쳤어.
안 빠졌어. 걸?
의사도 그러더라고.
보트에서 그냥 왔다 갔어. 궁이다!
아, 미친.
오.
아!
궁 한 발.
이 미친.
아직 한 발 남았다. 야, 쓰레쉬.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야, 쓰레쉬! 야, 쓰레쉬!
오, 잡았어.
집념의 사나인데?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가만히 생각 좀 해.
아,
보긴 뭘 해?
아, 망한다.
Give me the blue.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평타 모션이 너무 안 좋은데.
그 왜 했어?
아까 한번 해보는 거잖아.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여기 와드 좀.
좀 웃어보실까?
Bottom 간다, 그라가스.
그라가스 쏜다!
내가 징크스다.
튀자!
왜? 기분 나빠?
아니다, 이길 것 같은데?
그라가스 세다. 다 돌아왔어.
내가 이겨. 그래, 내가 징크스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아! 스위스!
금방 올게. 나 없을 때 죽으면 안 돼.
먹었다.
내 벨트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타워를 깨지 않겠어.
어, 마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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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카이 갑니다! 마오카이! 아, 귤. 귤 맛있죠?
아!
<laughs> 그 안에 있을
No!
내가?
때 터트려야지.
아, 최대한 데미지 흡수한 거잖아.
안 만나보셨네.
아. 아, 니가 이거 왜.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아, 잘 던져. 내 CS 뺏어먹지 말고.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때려, 때려, 때려.
잡자, 잡자!
때려, 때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이겼다.
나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안 되네.
어, 신난다! 신난다!
총을 바꿀 때가 됐나 보네.
쓰레쉬 잘하는데? 형수 언제 이렇게 쓰레쉬 연습했어?
원래 잘했어.
아, 이거 먹으려고? 설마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지? 타운 안 밀어야지. 아, 궁만 있었어도 저 그라가스고. 뭐야, 이즈로드? 이즈를 그렇게 잘하나?
얌전하게 놀아볼까?
어?
<laughs> 막 이래.
아, 670원.
와봐, 이 새끼야.
뭐 할 차례였더라?
아.
아!
어, mid, mid, mid 빼.
남머?
미드 람머스.
깽판 칠 차례였지.
람모르기니. 왔다, 람머스. 왔다, 람머스. 6렙밖에 안 되네, 쟤. <laughs> 아.
잠깐.
어, 블리츠 mid.
뭐야, 이거.
Mid 왜 갔지?
뭐야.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Go go, go go, go go, go go, go go. 승수야, go go. 승수야, go go.
어, 오.
사랑해, 나는 상관인가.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너 저거로야.
아, 졸라 약하네.
내가
I love.
몇 렙인데 지금이 뭘 바라는 거야, 나한테?
오, 귤선만 있나봐. 아.
아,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어디 가는 거야, 내 공은?
고통받는 거 좋아하는 거 같은데.
아, 잡는데, 솔킬 쏠게.
얌전하게 놀아볼까? 안 돼.
그라가스가 왔네.
제가 바로 top을 갑니다.
음.
그런 게 왜 필요해?
플래시로 호응 되면, 어구.
와드 있나 본데?
제가 짱짱 센 걸 보여드릴게요.
아, AP 그렇게 알지.
뭐 저걸 다이브 쳐?
어, 뭐야! 나 있는지 몰랐어요. 아, thank you.
받아라.
아, 못 봤어, 저걸. 여기 온다.
왜?
온다, 여기 와, 여기 와. 일로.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빠지!
나 가고 있어?
내가 조금 파워건.
빠르다, 나는. 아, 내 건데!
아,
아, 내 건데, 아. 아, 랜턴 내 건데.
내가 왔어야 잡았어.
내가 와도 잡아, 나 궁 있어.
아, 아니야.
빠직도 있다고, 빠직.
내가 킬딸 해야 돼.
어? 봇 깨졌네, 언제?
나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이제 깨면 되지, 뭐.
내가 간다.
와, 어.
그부 나온다. 그부 튀어나온다, 이제.
이거 레드 먹으면은, 약간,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개터칠 차례였지.
오, 예, 블루 나왔다.
미드 막아야 돼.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아, 갈 필요 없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널 레드다, 이 새끼야.
5, 4, 3, 2, 1.
죽어라!
아!
내 정말 많지.
네.
별 이유는 없어.
여기 와드.
깜짝 놀랄 준비가 돼 있겠지?
아, 궁. 스위치 막 겁이 없어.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여러분, poking합시다. W랑. 와우.
우와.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너 몇씩 다냐? 궁 한 방에.
몰라. 한 200?
아니야, 정말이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아, 저 궁만 돌아오면 저거 잡는데.
<clears throat> 궁 몇 초야?
내가 된 것 같은데?
12초.
오케이. 한번 다이브 하자.
진정해. 그래봤자 조금밖에 더 하겠어.
어? <laughs> 나 믿지?
아니?
아, 아, 안 단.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아, 날려버리는데
I love her, 사랑해, 나나나나나.
어, 야, 신발 안 터져.
람머스 7렙이네.
와, 짱 빠르다. 야, 나는 지금 쓰레처럼 랜턴 잘 던지는 사람이 좋아.
미쳤다고? 내가?
장원에 전화하셨네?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여기 와딩됨.
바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네. 어, 알았어. 응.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킹으로 왔대. 미드 안 오고.
어,
어디까지 가는겨?
내 벨트 정말 많지.
자.
전장의 지배자.
이유는 없어.
와, 서포 잡겠다고 궁을 쓰네.
어우, 잘한다, 얘네.
아!
총을 맞을 때가 된 것 같은데?
그거지.
정말 비밀이야. 웃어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와, 어.
커.
좀 집어줘야겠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이지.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서 그래.
아이. 됐어? 볼장 다 봤어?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람머스, 아, 좀만 더 봤으면.
아싸, 리안드리. 리안드리 나오면 진짜 말도 안 돼, 데미지.
아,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안 죽네.
Bottom 맛있겠다.
기술을 써, 기술을 빨리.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그 브레드 먹네.
그러면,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Poking poking 하자, poking poking.
응?
잠깐.
아, 뭐야, 이거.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laughs> 아, 궁.
mana가 없다니.
나에게 궁을 줘!
따윈 필요 없어.
없다니. 없다니. 없다니.
뭘 차렸더라? 아, 깨끗이 차렸지.
없다니.
아, 리신.
없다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들어오나, 쟤네?
W 한번 쓸 mana 있다, W.
모두 계획된 거야.
없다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공속으로 가봐야겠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졸로 갔어.
배치기.
오!
오, Yes.
겁먹지 마라.
제압되었습니다.
죽은 목숨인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나 살려줘! 도발당했어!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와, W cool이 10초야.
생각 좀 해.
쩐다.
보긴 뭐?
이성추
나 무슨 서포 같아. 10어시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으아.
크리만 떴으면 잡는데. 아, 재밌다. 역시 이런 광야 같은 느낌이 짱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 다이브 가자.
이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런 게 왜 필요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워!
어?
싸워!
<laughs>
아, 아깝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
읍다니.
뭐라고? 안 들려.
나 혼자 놀아야지.
어,
듣고 싶지도 않고.
흡혈이 꿀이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얌전하게 놀아볼까? 막 이래.
살려주세요. 나 살려줘! 쓰레쉬, 뭐 하는 거야! 쓰레쉬!
바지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랜턴을 던져! 쟤 뭐 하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요한 새끼 이거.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와, 저게 안 죽네.
<laughs> 구부궁 빠졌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만화 없어. 살려줘! 살려주세요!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잘 싸우시오, 다들.
안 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날 버렸어, 다. 다 날 버렸어.
야, 한따까리 해볼까, 한번? 지성.
<laughs>
지성.
적을 처치했습니다.
람머스를 왜 쫓아? 그분을 잡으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개새끼야!
왜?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얌전하게 놀아볼까?
과연.
<laughs> 막 이래.
내가 킬 딴다.
과연.
그래봐야 어딨어?
전쟁 더블 킬.
오.
하지만 람머스가 출동한다면 어떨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고 싶지도 않고. 야호!
퍼펙트 게임.
아, 재밌다.